안녕하세요. 어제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칠일 정오를 조금 넘긴 시각에 일본은행이 기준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로 동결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이번 결정으로 일본은행은 삼 회 연속 기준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로 유지하게 됐습니다. 시장에서는 이미 어느 정도 예상했던 결과였지만 일본은행의 금리 결정이 글로벌 금융시장에 미치는 영향력은 여전히 막강합니다. 특히 이번에는 내년부터 국채 매입 감액 속도를 늦추겠다는, 즉 통화 긴축 속도를 완화하겠다는 방침도 함께 발표되어 시장의 관심이 더욱 집중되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왜 이렇게 일본의 금리 결정에 전 세계의 투자자들이 민감하게 반응할까요? 그 중심에는 바로 엔캐리 트레이드가 있습니다. 엔캐리 트레이드는 일본의 초저금리를 활용해 엔화를 빌린 뒤 미국이나 유럽 등 금리가 더 높은 자산에 투자하는 전략입니다. 이 과정에서 빌린 엔화는 주식, 채권, 부동산, 그리고 최근에는 비트코인 같은 암호화폐 시장으로 흘러들어갑니다. 일본이 금리를 동결하거나 낮게 유지하면 이런 레버리지 투자가 계속 이어질 수 있지만 반대로 금리를 올릴 경우 투자자들은 빌린 엔화를 갚기 위해 해외 자산을 대거 매도할 수밖에 없습니다. 실제로 엔캐리 트레이드가 청산될 때 시장은 극심한 변동성을 겪습니다. 예를 들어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일본은행이 예상 밖의 금리 인상 신호를 보냈을 때 글로벌 증시와 암호화폐 시장은 동반 급락을 경험했습니다. 투자자들이 빌린 엔화를 갚기 위해 주식과 코인을 대량 매도하면서 단기간에 수조 원대 자금이 빠져나갔고 이로 인해 비트코인, 이더리움, 리플 등 주요 암호화폐 가격이 폭락했습니다. 당시 한국 코스피 지수도 하루 만에 팔 퍼센트 넘게 하락하며 블랙먼데이라는 말까지 나왔죠. 엔캐리 청산이 이렇게 위험한 이유는 일본의 저금리 덕분에 글로벌 투자자들이 오랜 기간 레버리지를 극대화해왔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일본이 금리를 올리거나 긴축 신호를 보내면 이 모든 레버리지 거래가 한꺼번에 청산될 수 있습니다. 투자자들은 빌린 엔화를 갚기 위해 자산을 팔고 엔화를 다시 매수해야 하죠. 이 과정에서 엔화 가치는 급등하고 투자 자산 가격은 급락합니다. 더 많은 현금이 필요해지면서 매도세가 연쇄적으로 이어지고 시장은 패닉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. 과거에도 엔캐리 청산은 여러 차례 글로벌 금융위기의 도화선이 됐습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 아시아 외환위기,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등 굵직한 사건마다 일본발 금리 인상이나 긴축 신호가 시장에 큰 충격을 줬습니다. 그래서 코인 투자자들도 일본은행의 금리 결정에 촉각을 곤두세울 수밖에 없습니다. 암호화폐 시장은 글로벌 자금 흐름에 매우 민감하기 때문입니다. 어제 일본은행이 기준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로 동결하면서 당장은 시장이 한숨 돌리는 분위기지만 내년부터 통화 긴축 속도를 늦추겠다는 방침이 발표되면서 앞으로의 정책 변화에 더욱 주목해야 할 시점입니다. 언제든 금리 인상 신호가 나오면 엔캐리 청산 공포가 다시 시장을 덮칠 수 있습니다. 특히 암호화폐 시장은 이런 글로벌 자금 이동에 취약하므로 일본 금리와 엔화 환율의 움직임을 꼭 주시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